오늘은 지금 이제 유기견 봉사를 하러 가는데 오늘은 이제 촬영이 되는 곳으로 해서 봉사하면서 많은 분들이 도와주시면 좋으니까 봉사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고 좀 이제 보여드릴 겸 해서 이제 예쁜 애들을 보러 제가 스태프분들까지 <laughs> 함께 가자고 부탁해서 오늘은 다 같이 갈 생각입니다. 저희 스태프분들도 즐거운 마음으로 임하실 수 있을 것 같고 너무 하고 싶다고 하셔서 오늘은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뭐 이렇게 애들이 좋아하는데 어떻게 진짜.
오케이 하셨어요.
<laughs>
얘가 덩실, 얘가 멍실.
덩실 멍실.
근데 애가
근데 12월 달에 입양 가기로 결정돼가지고 너무 잘 됐어.
갈 거야? 아이.
Hi. 처음 봉사하러 가거나 하시면 그냥 강아지들 케어해주고 막 약간 돌봐주고 뭔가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보통 그렇게 케어할 수 있는 강아지 숫자가 아니고 굉장히 강아지가 많기도 하고 생각하시는 거랑 다를 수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간에 여기 있는 친구들은 누군가의 손길이 필요한 친구들이고, 그리고 사실 유기견 보호소에는 케어해줄 수 있는 이제 보호자분들이 인원수가 제한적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일손이 부족하기 때문에 오셔서 하시는 일은 대부분 거의 모든 곳이 비슷한 것 같아요. 이제 견사 청소해주고 쓰레기 치우고 뭐 설거지 하고, 이제 보통 이제 전문적인 그리고 좀 더 케어가 필요한 일들 같은 경우는 어차피 거기서 상주하고 계시는 보호자분들이나 이제 자주 오시는, 자주 가는 경우 그렇게 해서 이제 일이 거기가 익숙해지신 분들이 하시기 때문에, 근데 정말 일이 어렵지 않고 진짜로 하면서 정말로 깨끗하게 애들이 지낼 수 있는 환경이 정말 되고 있는 게 마음이 엄청 훨씬 편해지거든요. 그리고 애들과 교류도 돼요, 물론. 그래서 이제 뭐 <laughs> 입양을 결국에 나중에 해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정말 쉽거든요. 어렵지 않기 때문에 자주 보던 애들 보러 간다는 느낌으로 해주셔도 좋고. 박스 다 버리는 거 맞죠? 박스도 다 버리는 거 맞죠?
네, 박스 다 버릴 거예요.
네. 여기 제가 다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네. 남자분들이 오시면 진짜 좋은 게 보호소에서 보통 남자분들은 <laughs> 되게 많이 반기세요. 오시면 이제 좀 뭐 이렇게 옮기거나 무거운 거 옮기거나 뭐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런 걸 되게 반기시거든요. 저희 매니저도 병원을 이제 가서 이제 애 하나 입원시키러 갔고, 큰 애를 이제 그렇게 좀 이제 힘써야 되는 일들을 할 때 되게 많이 필요하니까 남자분들 오시면 되게 환영받으니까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설거지도 다 끝냈고 쓰레기도 이제 다 정리했고 애들 견사도 거의 다 청소 다 해가지고 이제 여기서 할 일은 이제 거의 끝나가는 것 같아요. 엄청 당긴다. 뭐를 그 땅을 파고 있어, 엄마. 이제 애들을 산책하는 경우들도 있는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남성분들이 오시면 그때 나갈 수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제 힘이 좋고 큰 친구들이 있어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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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laughs> 귀여워라. 진짜 찍어봐. 우리 영상팀 직원분 지금 뛰고 있어. 이 친구는 이제 12월 달에 입양될 됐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너무 다행인 것 같아요. 나는 거들떠도 안 봐. 오직 냄새와 오직 마킹만. 허리 아프다. <laughs> 오늘 뭐 했어요, 그죠? 고민하지 마. 아, 와서 뭐 했어요?
방금 왔어요, 방금.
아, 그래요? 아, 예.
문 좀 닫아줘. 뒤에 문 좀 닫아줘.
<laughs> 아, 귀여워. 빙글빙글 도는 거 봤어? 아, 괜찮아. 너 많이 힘차네. 힘차네. 맞아. 봤어?
잠깐만요.
펄펄
밥 먹으면
어.
조심하세요. 저거 위험해.
귀여워.
여기.
보기보다 날씬하다. 미꾸라지 같은 비교하다. 깨봐봐. 영실아, 영실아, 미미야, 동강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아이고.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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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자, 모두 고생 많으셨어요.
먹어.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이렇게 오늘 다 이제 끝났는데 벌써 이렇게 어두워졌네요. 되게 아쉬운 마음으로 애들과 인사를 하고 이제 다시 돌아가 보려고 합니다.